<laughs> 여기 앉는 거야. 아, 귀여워. 귀여워. 아이고, 이쁘다. 와우. 어머, dễ thương quá.
비티비.
다나, 다나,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일주일 만에 코로나 소식을 다시 전하게 됐는데요. 또 상황이 바뀌게 된 게 있어서 어, 저와 호치민 씨와 지금 현재 베트남의 상황을 공유해드리려고 해요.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나가지를 못해가지고 코로나 뉴스 위주로 촬영하는 걸 좀 이해해 주시고요. 일주일에 한 번씩은 라이브를 하고 있으니까 직접 라이브에서 또 만나요. 아, 저는 일주일 전에 계속 남았고 계속 여기 남기로 결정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스스로 목표도 정해보고 계속 집에서 할 수 있는 것들, 집에서 할 수 있는 뭐 화상통역이나 화상과외도 어, 조금씩 하게 됐고, 그리고 취업 준비도 하면서 시간을 잘 보내게 되고 멘탈적으로 꽉 잡을 수 있게 됐어요. 안 좋은 소식이긴 한데 지난 이십 일에 이제 호치민에서 완전 봉쇄를 한다고 발표가 됐어요. 이게 뭐가 다르냐면 지금까지 십육 호 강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라고 해서 완전 밖에 못 나가지만 그래도 식료품을 사러 나가는 건 되고, 어, 저녁 여섯 시부터 새벽 여섯 시까지는 통금이었는데요. 근데 이제부터는 거의 이십사 시 통금이라고 볼 수 있어요. 삼 일 정도의 시간을 줬는데 이십 일에 이렇게 얘기가 나와서 이십삼 일부터는 다들 밖에 못 나가고 그 자리에서만 있을 것이라는 통보가 정부라, 정부와 인민위원회에서 내려왔어요. 근데 이게 또 이 주나 되기 때문에 구월 육일까지, 네, 이십, 팔월 이십삼일부터 구월 육일까지는 계속, 어, 미리 비축해둔 식량을 먹고 웬만한 진짜 심각한 일이 아니면은 나가면 안 되는, 뭐 식료품을 어떻게 구해야 되는 경우에는, 어, 구매 대행을 뭐 부탁을 한다거나 그런 내용들이 지침이 내려왔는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갑자기 호치민의 감염자가 엄청 많이 늘어났죠. 그, 그 저, 무슨 이상한 종교단체 때문에 되게 확 많이 늘었었고, 그리고 어제는 또 만 삼천 명이, 어, 감염자가 만 삼천 명이 나왔어요. 베트남 전체에서. 그리고 호치민은 사천 몇백 명인데 빈증은 호치민을 넘어서는 그런 상황이 됐고요. 이제 시-, 상황이 갑자기, 갑자기 하루 감염자가 만 명이 넘고 상황이 점점 심각해지니까 좀 급하게 내려진 결정인 것 같아요. 이런 상황에서 저 같은 경우에는 최근 두 개의 회사가 그 한 곳은 규모를 엄청 줄여야 됐고 직원 한 명만 남기고 다 뭐 급여를 확 줄인다거나 좌절로 나가게 되고, 또 다른 회사는 참 이제 임시 중단? 그런 상황이 돼서 월급이 안 나오는 이런 좀, 음, 좀 이런 상황이 됐어요. 그리고 이 두 회사 전에는 제가 작년에 다녔던 곳은 또 지금 같은 힘든 상황은 아니었는데 회사에서 월급을 안 줘서 이런 이제 스타트업에서 겪, 많은 일들을 겪고, 음, 지금은, 지금은 이제 힘을 내서 <laughs> 힘을 내서 잘 생활을 하고 있는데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뭐 회사를 하거나 장사하시던 분들이 망하기도 하고 한국으로 돌아가시기도 하고 상황이 사실 굉장히 안 좋긴 했어요. 자, 근데 지금 그리고 이제 호치민의 상황 같은 경우에는 오늘이 이십이일이라서 딱 하루가 남았기 때문에 사재기를 엄청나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게 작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작년 사월 달로 기억을 하는데 그때 코로나로 인해 사회격리를, 음, 사회거리두기 한 달 반 동안 했어요. 그래서 육 주라는 시간 동안 그래도 마트는 갈 수 있어서 저는 집에 있다가 일주일에 한 번씩은 마트를 가서 장을 보고 사재기를 한 경험도 없고요. 또 그때 사재기는 심하지도 않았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제가 사진이랑 영상들을 받은 걸 보여드릴 건데 비농 같은 경우엔 줄이 거의 몇백 미터가 마트를 가기 위해서 형성이 됐고, 또 저는 제가 K마켓을 갔는데 그래도 사십 분만 기다려서 음식을 살 수 있었어요. 아, 식료품을 살 수 있었어요. 근데 다른 분들은 안남마켓이나 이제 롯데마트, 롯데마트 꿈마켓 이런 데를 두세 시간 정도 걸려서 들어갔다는 얘기도 많이 입수했습니다. 많이 들었어요.
She thought it might be Anna's new business partner, a woman called Rita Warden. Then
베트남 뉴스들에서도 꿈마트 같은 이제 로컬 마트들은 줄이 워낙 많고 오토바이가 막 이렇게 모여가지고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 줄을 서서야 들어갈 수 있었다고 보도를 하더라고요. 저는 K마켓 갔을 때 진짜 운이 좋게 제가 달걀 없이는 또 못 사는데 딱 달걀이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제가 들어가니까 달걀이 공급이 된 거예요. 그래서, 어, 식료품은 거의 안 남아 있었는데 이제 야채 같은 경우에는 양상추 요만한 거 하나 샀고, 그리고 사과 한 개, 용과 한 개, 키위 세 개 이렇게 좀 포장된 것들은 그래도 많이 남은 편이어서 이십일 일에 제가 구매를 충분히 이 주치를 했고요.
라면, 햇반, 삼 분 음식, 네, 포장된 것들은 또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 다행히 좀 줄을 서서 삼 일 안에 많은 분들이 음식을 공수하신 것 같고, 앞으로 이 주 동안 다들 열심히, <laughs> 열심히 버텨가지고 이 상황이 빨리 끝났으면 좋겠네요. 호치민시에서의 계획은 구월 육일까지 이 마트, 마트까지 제한하는 가장 강화된 상황을 유지해서 최소한으로 이제 감-, 하루 일 감염자를 줄이고 상황이 많이 나아졌을 때 구월 십오일 그 이후로는 경제를 좀 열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해보는 게 목표예요. 근데 이거는 희망사항이고 목표이기 때문에 또 이 주 뒤에 어떻게 뭐가 연장되고 어떻게 상황이 바뀔지는 진짜 하루, 하루 사이에 바뀌기 때문에 알 수가 없는 거예요. 한국에서는 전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들이고 또 겪어본 적도 없어서 모든, 모든 한국 분들이 되게 당황을 하고 서로 정보 공유도 하면서 이렇게 위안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제가 또이째 신문에서 봤는데 이거는 현지 언론이거든요. 근데 병력까지 동원해서 완전, 완전 봉쇄를 호치민에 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호치민에도 병력이 있겠지만, 음, 네, 제가 제 정확히 말하기는 어려운데 하노이에서 천 명의 병력이 호치민에 와가지고 완전 봉쇄를 이제 돕고 있다. 이렇게 신문을 읽었어요. 베트남 정부는 봉쇄 기간에 군 병력까지 동원해 음식 배급과 방역 지도 업무를 하고 공안 당국은 질서 유지와 노동자 등 취약계층에 대해 배급을 한다고 언급했어요. 그리고 하노이도 현재 시행 중인 봉쇄 조치를 다음 달 육 일까지 연장하기로 했고요. 솔직히 탱크랑 뭐 총을 들고 있는 군대의 사진들 이런 거는 페북에서 돌던 거라 제가 공유하기는 어렵고 지금 상황이 진짜 어떻게 돌아가는지는 너무 봉쇄가 철저히 이루어지고 있어서 자세히 알지는 못하고요. 이 주 동안 갇혀있을 수밖에 없고 이게 연장될 수도 있다는 그런 불안감 때문에 또 마트에 가기도 힘든 상황 때문에 약간 암암리에 그 시장에 암암리에 새벽 시장이 열기도 했어요. 지금 상황이 어쨌든 저녁 여섯 시부터 새벽 여섯 시까지는 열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재래시장도 원래는 어, 안 되는 그런 구역이었는데 또이제 신문에서 보니까 전례 없는 락다운을 하루 앞둔 호치민시에서 오늘 새벽 세 시부터 빈탄군의 로컬 시장의 암시장을 방불, 방불케 하는 심야 식료품 거래가 활발히 이루어지는 현장이 포착됐다. 어, 새벽 시장이 새벽 세 시부터 새벽 여섯 시까지 운영됐고 야채, 과일, 해산물 등등이 도소매로 거래됐다. 현재 호치민 십육 호 지시령에 따르면 전통시장이 운영 불가능하고 저녁 여섯 시부터 새벽 여섯 시는 통금이 적용되는데도 시민들은 아랑곳하지 않았고 당국의 단속도 없었다.
그래서 이 중에 한 명이 인터뷰를 했는데 어, 마트나 편의점에서는 원하는 식자재 구매하기도 어렵고 가격도 비싸서 이렇게 위험을 무릅쓰고 새벽 시장을 나올 수밖에 없었다라고 주장을 했어요. 어디 하나 줄을 안 서는 곳이 없었는데 그 중에서도 줄이 긴 곳은 세 시간을 기다려서 들어갔다는 이야기도 제가 많이 들었다고 했잖아요. 줄 앞에서 어떤 분이 베트남 사람이 너무 배가 고프다고 먹을 걸 좀 나눠줄 수 있냐고 부탁하는 경우도 있었대요. 이것도 들은 거지만 굉장히 어, 들으니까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저희는 우리 같은 경우에는 좀 불편하고 불안하고 답답한 거, 갇혀 지내야 되는 게 세 달째 이어지는 거, 이 정도 힘듦이지만 음, 일 군, 이 군, 삼 군, 사 군, 칠 군 이런 데가 아니라 팔 군, 십일 군, 십이 군, 육 군 이런 데는 완전 로컬이기 때문에 진짜 밥도 못 지어 먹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이겨내고 있을까? 정부에서, 음, 베트남 정부가 진짜 모든 그런 취약계층들한테 다 음식을 제공해주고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 건지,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사는 사람들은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까 등등 되게 상상도 못 하겠더라고요. 잘 지원받아서 다들 이 기간을 잘 이겨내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한국에 계신 분들, 베트남에 계신 분들 다들 힘들겠지만 예, 좀만 더 화이팅하고 올해 잘 이겨내서 내년에는 코로나가 없는, 그리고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일단은 네, 가장 마지막에 나온 감염자 상황을 공개하면서 마칠게요. 음, 브이엔익스프레스에서 공식 집계상으로 일 일 확진자 수가 만 삼천사백십칠 명이다. 호치민 역전을 넘어서 빈증만 육천육백이십삼 명으로 폭증됐고, 호치민은 사천팔십사 명, 하노이는 칠십육 명으로 그전과 비슷한 상황이고요. 다낭은 이백 명 가까이로 재확산됐고요. 다행히 북부 박닌이랑 박장은 세 명, 두 명 정도로 크게 확산되진 않았어요. 구월 중순까지 한 달 정도 집에서 계속 있는다고 얘기를 했으니까 이 기간 동안 라이브로도 뵙고 또 영상으로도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도 힘내시고 화이팅! 단비에!